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백칠 편은 헤세드, 바로 그 인자하심, 그 인자하심이란 용어가 핵심적으로 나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 그 헤세드가, 그 은혜가 영원함이로다. 바로 이겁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을 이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 사실에 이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인자하심. 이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 바로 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깨달아 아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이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 그거를 깨닫고 전심으로 고백하는 게 우리의 인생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이 시편 백칠 편은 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고 된, 귀환하게 된 이후에 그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다라는 것, 그 포로 생활에서 다시 그 땅을, 우리 이스라엘에 주신 그 땅을 못 찾을 줄 알았는데 그 땅을 다시 되찾게 된 것, 다시 돌아가게 된 것에 감사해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기록한 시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반역만 일삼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점이라고는 하나도 없었던 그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사해 주셔서 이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키고 다시 이스라엘로 귀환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그 큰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죠. 내가 무엇이 간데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까? 내가 무엇이 간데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우리가 거기에서부터 감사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 닥쳐오는 여러 위기와 위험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구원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 은혜를 체험한 모든 사람은요, 인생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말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일 절에서 삼 절 이게 전반부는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찬양하기를 청원합니다. 이 하나님이 이 대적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구원하고 귀환시켜 주시는 것에 대해서 찬양하며 시작을 하고 있어요.
또 보게 되면 이 사 절에서 구 절은 광야에서 체험한 구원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이 광야에서 보호하시며 갈 길 인도하시고 살 수 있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대해서 찬양합니다. 이스라엘은 이 광야길에서요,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그 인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극적인 도우심을 경험하며 우리는 살아왔어요. 이 어려움 중에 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 들으시고 해결하시고 길을 인도하시는 역사를 체험하며 살아왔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도요, 이스라엘만 인도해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이 고난 중에, 이 어려움 중에 이 부르짖을 때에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 길을 인도해 주시며 고통에서 건지시는 은혜를 틀림없이 허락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늘 찬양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은혜를 늘 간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또 이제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광야 체험에 있어, 이어서 흑암에서 건지신 체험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함을 인하여서 이 사망의 그늘과 흑암에 처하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인 자들에 대해서 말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매이거나 흑암에 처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거스르고 거역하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기 위해서 주시는 훈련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훈련의 자리에서 승리의 자리로 나가는 게 아니라 더 큰 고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건 우리의 미련함 때문이라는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주님께서는 훈련하시는 중에 더 악의 구렁텅이로, 더 힘든 자리로 내모시질 않아요. 그 자리로 빠지는 건 내가 가는 거지. 그 우리의 미련함 때문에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빠지는 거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 인생 속에서 각자 살아가는 그 인생의 무대는 다 다를지 모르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동일합니다. 해결 방법이 뭐냐? 회개하고 부르짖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의 해결 방법은 회개하고 부르짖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 돌이키며 회개하고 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려는 사람을 이 흑암에서 곤란에서 곤고에서 건지시며 복된 길로 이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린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의 인생에서요, 문제는 여러 가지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다가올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해결 방법은 똑같아요. 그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 방법은 하나님 앞으로 조금 더 더 가까이 나아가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게 진리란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돼요.
이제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의 내용은 이 질병 속에서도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이 광야, 흑암, 이러한 고통보다, 이 그러한 특별한 일보다 우리의 주변에서 더 크게 다가온 일이 뭐냐? 이 질병의 고통이에요. 이 그때 이 하나님께서 고통 중에 부르짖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도 함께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고치시는 하나님, 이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도 우리가 늘 감사하며 고백할 수 있음을 오늘 말씀에선 권면해 줍니다. 물론 이 모든 질병이 무조건 다 고침받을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확실한 건 이 틀림없이 치유하시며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틀림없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람마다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이유와 방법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이 하나님께 맡기더라도 하나님 앞에 이 치유의 은혜를 간구할 수는 있어야지요. 이 히스기야 왕처럼 이 간절한 기도로 이 수명 연장이 되는 치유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허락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은 이 바다의 풍랑에서도 건져주시는 체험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부분에서요, 이야기를 풀어가는 주된 중심이 뭐냐? 큰 물에서 일하는 자, 바로 해상 무역하는 뱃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이들이 이 바다의 파도를 일으키거나 잠잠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있어요. 이 바다 위에 풍랑이 불면 정말 세상이 뒤집어지는 것 같은 공포를 체험하게 되어 있어요. 그 공포를 통해서 이 만물의 주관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체험하게 되고, 또 이 광풍을 잠잠하게 하고 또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도 우리가 체험하고 깨닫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얼마나 거대하고 대단한 일인지를 우리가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모든 걸 통치하고 계심을 우리가 매 순간마다 깨닫고 체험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칭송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때때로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심을 실감하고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위대한 자연현상들을 보면서요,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걸 다 만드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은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섭리로 통치하신다, 이걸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은총만 베푸시는 분이 아니라 이 죄악에 대해서도 이 처벌도 동시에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더욱더 더 겸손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또 이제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은 이 물의 근원인 샘이 마르게 되고 또 강이 광야가 되며 옥토가 소금이, 소금 끼는 그 불모지로 변하게 된다. 이렇게 말해요. 한마디로 우리의 죄악을 인해서 징벌하신다는 거죠. 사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이러한 징벌받는 거는 맞습니다. 우리는요, 이 어떻게 보게 되면 우리의 징벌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인 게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이 광야가 다시 못이 되게 하시고 마른 땅이 샘물이 되어 이 주린 자들이 거기에 살며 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시고 열매를 거둬 크게 번성하게 하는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궁핍한 자들을 고통에서 고난에서 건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광야 방랑 생활에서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이 복을 받은 삶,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인간의 흥망성쇠가 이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에 달려있다는 걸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어요. 우리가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내가 죽고 사는 것, 그 모든 것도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또 사랑받을 만해서 크게 인정받고 이 복의 길을 걸어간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범죄함 중에도 잊지 않고 건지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똑같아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바르게 향해 있는가, 얼마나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가, 바로 여기에 내 인생이 달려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칠 편의 내용은 결정적으로요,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해결 방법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가지고 고민하는데 저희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십삼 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태까지 이루었던 그 하나님의 모든 섭리와 역사, 하나님의 개입하심 이런 것들을 다 지켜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사랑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것을 깨달아라 이겁니다. 맞습니다. 우리는요, 영적인 지혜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서 우리는 영적인 지혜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세상적으로 약한 사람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아는 지혜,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의 근본 되시는 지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오신다는 그 지혜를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길인지, 어떻게 살아가는 방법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이거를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려야 되는 겁니다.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자하게 행하시는 그 삶이 어떠한 삶인지, 한마디로 복받을 만한 삶이 무엇인지, 은혜 받을 만한 삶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달아 알아야 되고, 그 삶을, 그 지혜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내어 맡기는 사람, 하나님의 이 섭리하심을 알고 살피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영적으로 미련해서는 안 돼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절대적으로 민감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이 암담하다 할지라도요, 이 소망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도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시고 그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며 간구할 때 응답하시는 역사, 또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 헤세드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충만하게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는 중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를 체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중에 소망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